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은 누가복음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입니다. 누가복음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신약 구십일 쪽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일 절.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열다섯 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광야에서 회개의 바람이 분다. 광야에서 회개의 바람이 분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 세상은 어떻게 무엇으로 돌아간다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말씀은 세상이 돌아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일 절에 그 모습을 상세하게 우리에게 증거합니다. 일 절은 시대적인 상황입니다. 세상의 권력자들, 로마의 지배 아래 있고 그들이 보낸 총독, 헤롯의 아들들이 각 지역을 분봉왕으로 나누어서 다스립니다. 그들에 의해서 세상이 돌아갑니다. 또한 이 절에는 종교적 상황을 보여줍니다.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 안나스는 전임 대제사장입니다. 당시 실제 임명된 대제사장은 가야바입니다. 대제사장은 한 명인데 둘 다 대제사장직을 행합니다. 안나스는 장인, 가야바는 사위입니다. 안나스는 로마로부터 그 지위를 박탈당했습니다. 어떤 이유인지 모르지만 그 자리를 빼앗겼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대제사장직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직이 가문을 통해서 물려지고 안나스가 여전히 실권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붙잡혔, 붙잡혔을 때 당시 실제 대제사장이었던 가야바가 아니라 안나스 앞에 선 것을 볼 때 그 당시에 종교적 상황이 어떠했는지, 얼마나 타락했는지 세습이 이루어지고 있는 당시의 모습입니다. 대제사장은 성전세와 그 당시의 많은 것들을 누리고 착복했습니다. 이때에 이 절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하였습니다. 빈들은 광야입니다. 빈들에는 아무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성전에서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광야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말씀이 전해지는 정통 경로는 대제사장인데 그들에겐 말씀이 없습니다. 오히려 광야에서 홀로 있는 세례 요한에게 말씀이 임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삼 절에 요단강 부근 각처로 와서 각처에서 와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합니다. 서기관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말라기 사 장 오 절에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라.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 자녀의 마음을 아버지에게로 돌이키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와서 저주하고 그 땅을 칠까 심판할까 하노라. 이 말씀은 분명히 예언되었고 익히 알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신약의 엘리야로서 이 땅에 왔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마태복음 십칠 장에 묻습니다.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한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왔느니라. 먼저 왔지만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의로 대우하였느니라. 인자도 그와 같으리라. 이때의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듣고 엘리야가 세례 요한인 줄 깨달았습니다. 왜 세례 요한이 엘리야입니까? 세례 요한과 엘리야의 시대가 그 상황이 아주 많이 닮았습니다. 엘리야의 시대는 아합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말씀이 부재했던 시대입니다. 백성들의 마음을 돌이키기 위해서 생명을 걸었던, 삶을 드렸던 엘리야. 갈멜산 꼭대기에서 제단을 쌓고 기도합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칠 절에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 엘리야로서 온 세례 요한은 사람들의 마음을 돌이켜서 아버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그 마음을 회개케 하는 것이 사명이었습니다. 그 회개의 모습은 이사야서 사십 장의 말씀, 예언된 말씀과 같습니다. 주의 길을 준비하라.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높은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육 절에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사야서 사십 장 팔 절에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모든 상황 끝에 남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한껏 높아진 마음들이 본래의 자리로 돌아가야 합니다. 겸손을 회복하는 것. 또한 깊은 골짜기처럼 상처난 마음들이 은혜로 덮어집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이 우리를 겸손케 하고 그의 찢기신 몸이 덮으셔서 우리를 회복케 합니다. 이 세상이 돌아가는 방법, 그 이유는 세상의 권력자들, 권세 잡은 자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제단, 성전을 섬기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가난하게 스스로 하나님을 만나는 광야로 나아갔던 자들, 세례 요한과 같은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말씀으로 임하시고 말씀으로 역사하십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은 무엇으로 유지되고 돌아갑니까? 우리의 가정과 일터는 어떠합니까? 오늘 우리가 세례 요한처럼 광야에서 하나님을 찾을 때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세상 속에서 힘있게 살 수 있습니다. 광야에서 회개의 마음을 주께로 받고 세상 속에서 그 마음으로 살아낼 때 우리는 오늘 세례 요한으로 하루를 말씀으로 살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세상 속에서 회개의 바람이 되어 주십시오. 회개의 바람으로 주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